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2022년 들어서 대기업들이 이제 자체 코인들을 마구마구 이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네오위즈에서 발행한 NPT 토큰, 그 다음에 넷마블에서 만든 이제 MBX 코인, 이거는 이제 P2E 게임 방식의 이제 코인을 발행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늘자로 이제 이번 4월 달에 출시되는 이제 싸이월드, 코넌 코인, 도토리 정식 도토리 코인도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4월 초가 되면 이제 정식 이제 그 출시를 앞두고 있고, 그 다음에 오늘 또 나온 거는 SK 코인이라고 하는 게 이제 또 출시를 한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28일 날에 SK 코인이 이제 그 발행이 된다라고 하는 오전부터 기사가 계속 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더 나온 게 있는데, 자, 여기는 코인데스크 코리아라고 하는 그 인터넷 매체입니다. 좀 신뢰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는 SK코인이 3분기 때 연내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자, 여기 추가적으로 보면, 자, 2분기 때, 2022년 2분기 때는 백서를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3분기 때 연내 거래소 상장을 목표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좀 더 쪼개서 보면 28일자 이데일리 신문에 보면 SK그룹이 2분기까지 백서 발행을 마치고 3분기 때 가상자산을 발행을 하고 4분기에 거래소에 상장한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어요. 자, 어찌되었건 3분기든 4분기든 우리나라 10대 대기업 그룹 중에서 최초로 SK그룹이 먼저 대기업 코인이 먼저 이제 그 거래소에 유통이 된다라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자, 이번 SK 그 코인이 만약에 발행이 되게 되면 이미 기존 회원수가 3천만 명 정도가 돼요. 자, 2천만 명 회원의 OK 캐시백 회원들이 있고 3천만 명 가까이 되는 11번가 회원들이 이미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SK 코인을 어떻게 획득을 할 수 있을까? 아래 내용을 보면 SK스퀘어는 이제 그 채굴되는 개념의 그런 도입은 하지 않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굴이 아니라 현재 지금 그 가장 유력해 보이는 거는 이프렌드라고 하는 가상 메타버스 플랫폼이 이미 있죠. 여기서 이제 뭐 영화 시사회라던가 어떤 그 뭐 정보 공유를 한다던가 뭐 참석을 한다던가 아무튼 그런 세미나 참석이라는 여러 가지들을 활동을 이미 하고 있는 이프렌드입니다. 여기와 연계를 해서 일상생활을 통해서 내가 활동한 만큼의 SK코인을 얻어갈 수 있는 구조로 만들 것으로 이제 점쳐집니다. 자, 그러면 이번 SK코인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블록체인 어느 기반으로 발행이 될까?
해당 기사는 이제 블루밍비트에서 실린 글이고 저녁 5시 49분에 올라온 글입니다. 자, SK코인이 카카오 클레이튼 mainnet에서 발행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SK코인이 카카오 클레이튼 상에서 개발되는 만큼 DApp들과 시너지 효과도 가능해질 것이라고 이제 보여진다. 자, 이미 SK코인은 금융 서비스, commerce, 콘텐츠, 메타버스, 이프랜드와 연계돼서 일상에서의 채굴을 하는 방식으로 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네오위즈 같은 경우는 airdrop을 또 진행을 했고, MBX 코인도 airdrop은 진행을 했지만 사실상 airdrop이라고 보기는 좀 무색하죠. 많은 양의 이제 그 금액을 지불을 하고 나서 거기에 대한 일정 비율로 MBX 코인을 받는 개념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투자 개념에 대한 airdrop을 진행을 받았는데, 자, 이번 SK코인은 어떻게 또 다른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2분기가 백서를 발행을 하는 것을 보고 일단 올해 6월이나 7월쯤에 일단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추가 소식이 있으면 어떤 이벤트가 있을 경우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